영어 발음 배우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나오는 마법 주문으로 영어 발음 배우기, 익히기. 해리포터 시리즈에 굉장히 많은 마법 주문들이 나오죠. 주로 많이 쓰이는 그리고 기억에 많이 남는 그런 마법 주문부터 시작해서 마법 주문이 대부분 라틴어를 어원으로 두고 있지만 영어가 이제 라틴어랑 어원이 비슷하다는 점에서 이런 마법 주문을 또 쉽게 또 강렬하게 익힐 수 있으니까 같이 읽어보는 와중에 영어 발음을 한번 같이 익혀보자. 많이 보다 보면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감이 오지 않을까. 감이 중요하니까 감을 연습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Wingardium Leviosa. 공중부양 마법이죠. Wingardium Leviosa 하면은 뭐 물체가 날아다니게 하고 그러는 건데, wing은 바로 알겠죠? 영어에서 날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Wingardium, gardium 할 때 ardium 이것의 어원은 라틴어에 있다. Arduus, 뭐 가파른, 높은, 우뚝 솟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Leviosa 이것도 라틴어로 어원이 있긴 하지만 levitation, 공중부양, 영어로 levitation, levitation, 공중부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에서 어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arduus, 뭐 셋 다 비슷한 뜻이죠. wing, 날개, arduus, 가파른, 높은, levitation, 공중부양, 다 하늘에 붕 뜨는 아니면 높은 위치에 있는 어떤 물체를 가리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arduus 이거는 좀 어려워 어원이지만 이 라틴어의 비슷한 영어 단어는 이제 arduus, arduous, 곤란한, 힘든, 이런 뭐 가파른이라는 단어에서 약간 뜻이 나와서 뭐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Wingardium Leviosa 이렇게 주문을 외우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머릿속에 저장하는 것만으로도 영어 발음을 익힐 수 있다. Expelliarmus, Expelliarmus, Expelliarmus. 무장해제 마법이죠. 마법사들끼리 결투를 할 때 서로의 지팡이를 무장해제시키는, 그래서 손에서 던져지게 하는, 서로의 지팡이를 이제 못 손에서 떨어지게 하는 그런 마법이죠. Expel, Expello 라는 라틴어에서 expello는 이제 쫓아내다라는 라틴어인데, 라틴어고, 그리고 뒤에 붙는 armus는 이제 arma라는 이제 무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치면 무기를 쫓아내는 거죠. 그래서 무장해제 마법인데 이런 라틴어 expello랑 arma 이 두 개도 영어랑 라틴어랑 어원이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한 영어 단어가 있다. expel이라는 영어 단어가 있다. expel도 뜻이 똑같다. 쫓아내다로 똑같다. Arm, 무기, 뭐 팔이라는 뜻도 있죠. Arm, arma지만 여기 라틴어에서는 arma지만 영어에서는 arm. 굉장히 똑같죠. 그래서 Expelliarmus 뜻을 기억하다 생각하다 보면 저절로 외워지게 되지 않을까. 아무튼 Expecto Patronum 안 보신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해리포터를 이 마법은 3편 아즈카반의 죄수 그 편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굉장히 멋있게 나오는 마법이죠. 디멘터라는 이상한 감옥을 수호하는 어떤 귀신 같은 애를 방어하는 마법이죠. 그 애를 쫓아내는 마법입니다. Expecto Patronum. 그래서 라틴어의 어원을 두고 있는데 Expecto 기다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고, Patronus, Patronus는 보호자. 이 당시만 해도 뭐 평민을 보호해주는 귀족, 그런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합치면 Expecto Patronum, 뭐 뜻은 전체 뜻은 뭐 나는 보호자를 기다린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expect, 이 라틴어랑 영어랑 어원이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한 영어 단어도 같이 발음하고 배워보겠습니다. Expect, expect라는 단어, 기대하다, 기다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똑같죠, 거의. 라틴어랑 뜻도 발음도 비슷한데 expect. 그리고 patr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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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자, patron, 후원자, 보호자라고 하기보다는 후원자라는 느낌이 많이 있죠. 중세시대에 예술가들을 뭐 후원하던 어떤 귀족들, 그런 느낌이죠. 다음 stupefy, stupefy. 이 두 번째로 배운 Expelliarmus, 이 무장해제 마법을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stupefy, 기절 마법입니다. 어원은 stupefy라는 영어에 두고 있고요. 이 stupefy라는 영어는 기절시키다, 기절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Stupefy. 그리고 Ascendio, Ascendio. 이거는 4편 불의 잔에서 해리포터가 물속에서 이제 나오지 못하고 숨을 못 쉬고 있는 상황에서 이 마법을 통해서 물 위로, 무트로, 땅 위로 이제 Ascendio 이렇게 방향 물 위를 가리키면서 이제 마법을 하자 이제 땅 위로 나오는, 위로 솟구쳐서 물 위로 솟구쳐서 땅 위로 착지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죠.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넣었습니다. 장면이 되게 인상적인데 유튜브 가서 보실 수도 있고, 뭐 가르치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거 가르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을 보여주면서, 해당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제 Ascendio 이렇게 해리포터가 열심히 외치는 장면을 보면서 학생들에게 기억을 심어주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영어 ascend, ascend, 영어 ascend라는 거에 기원을 두고 있고 오르다라는 뜻이 있다. Ascend. 그리고 ridiculous, 얘는 1편? 2편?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변장 마법. 그래서 ridiculous 이렇게 하면 상대방을 웃기게 변장시키는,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마법이었죠. 그래서 영어 ridiculous를 어원을 두고 있고 ridiculous는 웃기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웃기는. Reducto, reducto, 파괴 마법이죠. 강력한 파괴 마법이고 라틴어 reducto, 뜻은 reducto 뜻은 철수하다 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를 어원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영어 단어로는 reduction, 축소, 환원, 어떤 것으로 어떤 큰 의미를 작은 의미로 환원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obliviate, obliviate, 기억 제거 마법이죠. 이제 헤르미온느, 해리의 친구인 헤르미온느가 부모님의 머글인, 이제 일반 사람, 마법사가 아닌 머글인 이제 부모님의 안위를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이제 obliviate라는 이 마법으로 기억을 지워버리죠. 본인에 대한, 헤르미온느 자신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는. 아무튼 oblivio라는 라틴어의 어원을 두고 있고 잊어버림, 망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oblivion, oblivion, 의식하지 못하는 상태, 비슷한 영어 단어죠.
Oblivion, 의식하지 못한 상태, 잊혀짐 이란 뜻이 있습니다. Immobilus, Immobilus, 행동 저지하는 마법이죠. 별로 안 나오지만, 해리포터 내에선 별로 안 나오지만 영어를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여기 지금 가져온 단어들은 영어를 배우기에 좀 괜찮은 마법 주문들을 많이 가져왔어요. 다시 뭐 해리포터 그 관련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서 어떤 뭐 63개 이상의 뭐 그런 마법 주문들 중에 영어를 가르치기 좋은 그런 마법 주문들을 스스로 고르셔도 괜찮겠지만, 이건 뭐 제 기준으로 판단했던 괜찮은 것 같은 마법, 그런 영어 단어를 배우기, 단어를 발음한 거를 배우기 좋은 단어들인 것 같으니까 그래서 고른 것들이라서. 아무튼 Immobilus, Immobilis라는 라틴어, 움직이지 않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에 어원을 두고 있고, 비슷한 영어 단어로는 immobile, immobile, 움직일 수 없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bombarda, bombarda, 폭파 마법이죠. 아즈카반의 죄수 편에서 시리우스 블랙을 꺼내기 위해서 헤르미온느가 쓴 마법입니다. 감옥을 폭파시키죠. Bomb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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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격 공격을 퍼붓다라는 영어 단어. 그래서 어원을 두고 있습니다. Lumos, Lumos가 아무래도 또 해리포터에서 많이 쓰이는데 어두운 곳에서 밝은 빛을 내는 그런 마법이죠. 하지만 Lumos Solem 하면 강한 빛을 내뿜는 마법, lumen이라는 빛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의 어원을 두고 있고, sol이라는 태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의 어원을 두고 있는, 그래서 Lumos Solem, 태양과 같은 빛이니까 강한 빛이겠죠. 그래서 강한 빛을 내뿜는 마법이다. 비슷한 거로는 그냥 Lumos도 있고 Lumos Maxima라고, 이제 maximum 하면은 이제 최대 빛을 내뿜는 그런 비슷한 마법들이 있죠. 아무튼 또 이런 라틴어랑 비슷한 영어 단어는 lumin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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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에서 빛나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 빛을 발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또 solar, 태양의, 뭐 solar system 하면은 태양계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Oculus Reparo, 이거는 1편에서 또 다른 편에서 헤르미온느가 해리포터의 안경, 이제 뭐 약간 부서져 있는 안경을 고쳐주는 안경 수리 마법이죠. 그렇게 나오죠. 라틴어 oculus, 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랑 reparo, 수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에서 그 어원을 두고 있고, 비슷한 영어 단어로는 ocular, 눈의, 안구의, 잘 쓰는 단어는 아니라서, 하지만 또 repair, repair, 이 수리하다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쓰죠. repair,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Petrificus totalus, 다음 Petrificus totalus, 이것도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지만 전신마비 마법에서 마법이죠. 그래서 온 몸이 경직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마법인데, 영어 petrify, 석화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petrify라는 단어에서 어원을 두고 있고, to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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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인, 뭐 총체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어원으로 두고 있습니다. Petrificus totalus. <laughs> 재밌죠? 마법 주문. 발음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중학교 2학년 이제 중3 올라가는 친구인데 발음을 아직 못해요. 그리고 알파벳이 어떻게 발음되는지 그런 것들을 아직 파악을 못해요. 그래서 그런 친구한테 가르쳐 주려고 뭐 발음의 원리를 설명해봤고 뭐 노래로 영어 발음 배우기 이렇게 시도해보고 했는데 아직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이 해리포터 마법 주문으로 발음을 배우면 어떨까 해서 이번에 시도해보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잘 됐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애가 재미를 좀 느꼈으면 싶어서 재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가지 딱 포인트를 걸고 거기에 집중하면서 여러 번 이렇게 되뇌이면서 좀 영어의 어떤 배워가는 그런 성취, 그런 감정을 느꼈으면, 그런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Arresto Momentum, Arresto Momentum 추락 방지 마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덤블도어가 그 지팡이 뭐지? 빗자루에서 떨어지는 해리포터를 땅으로 떨어지는 해리포터가 이제 땅에 닿지 않게 Arresto Momentum 멋있게 말하죠. Arrest 영어 arrest라는 단어 정지, 뭐 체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선 정지겠죠. 정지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는 arrest에서 뜻을 가지고 있는 arrest라는 단어에서 어원을 가지고 있고 momentum 가속도라는 뜻이 있는 영단어 momentum 뭐 정확한 건 아니에요. 정확한 건 아니고 뭐 라틴어도 사실 뭐 제가 라틴어를 알겠습니까? 하지만 같이 arrest는 어떻게 발음이 되고 momentum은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일 재밌게 발음을 가르치고자 하는 거니까 최대한 모양을 익히고 소리를 익힌다, 감각을 익힌다는 것을 중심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Brachium Emendo 뼈를 이제 퀴디치 시합에서 해리포터가 뼈를 이제 뼈가 부러졌죠. 땅에 부딪혀가지고 땅에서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돌팔이 교수가 이제 Brachium Emendo 이렇게 해서 부러진 뼈를 붙이려는데 뼈가 없어져 버리죠. 돌팔이. 아무튼 break라는 영어, 부서지다는 뜻을 가진 영어의 어원을 듣고 있어요. break 그리고 break arm 이 arm 부러진 팔 그래서 둘이 붙여서 brachium 이렇게 뜻이 되는 것 같아요. Arm 아까 전에 말했지만 무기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팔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그래서 break arm, brachium 부서진 팔, 그리고 amend 교정하다, amend 틀린 철자를 이제 찾아서 교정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correct라는 단어랑 비슷하고 amend 그리고 뭐 amend, amend라는 단어도 있죠. 이 단어는 개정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amend, 비슷한 발음의 비슷한 종류의 뜻의, 죄송합니다. 비슷한 종류의 뜻의 그런 거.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뭔가 입에 좀 잘 맞는 발음이 찰진 단어를 가지고 왔는데 한 번밖에 안 쓰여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 계시겠지만 해리포터 내에서 장면에선 찾기 힘든 거겠지만 Vipera Evanesco, Vipera Evanesca, 뱀을 제거하는 마법이죠. 왜냐하면 여기 라틴어 어원을 두고 있는데 Vipera 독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Evanesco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라틴어에서 어원을 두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Imperius, Imperio, Cruciatus, Crucio 이거는 각각 용서할 수 없는 저주 마법이죠. 굉장히 끔찍한 마법이어서 조종 마법이고 고문 마법이고 뭐 아바다카다브라라는 그런 살해 즉사 마법도 있는데 세 개가 이제 용서할 수 없는 저주 마법이죠. 그래서 Imperius, 마법 이제 주문, Imperius 주문이라고 하지만 정작 이제 주문을 날릴 때 casting the spell을 할 때는 Imperio라고 얘기하는 그래서 마음대로 상대를 조종하려는 마음이 있어야 쓸 수 있는 마법이고 그리고 라틴어 Imperiosus 지배권을 가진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라틴어에서 Imperiosus에서 어원을 두고 있는, 그리고 비슷한 영어 단어로는 imperially, imperial 하면은 제국의 뭐 이런 뜻이죠. Imperially 하면은 그래서 부사로 제왕처럼 장엄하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Cruciatus 주문, casting the spell 이제 마법을 주문을 던질 때는 Crucio 이렇게 말하죠. Crucio 고문 마법. 라틴어로 Cruciatus 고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Cruciatus에서 어원을 가지고 있고 비슷한 영어 단어로는 cruciate 십자 형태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비슷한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Cruciate.
뭐 고문이란 뜻은 없지만 아무래도 뭐 십자가형, 예수 그리스도가 당했던 십자가형, 고문이자 굉장한 고문이죠. 그래서 그런 데서 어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나오는 마법 주문으로 영어 발음을 익혀봤는데 영어 발음을 배울 때 어떻게 하면 재밌게 배울지 여러 선생님들의 뭐 아이디어 같은 것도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저도 더 브레인스토밍을 더 많이 해서 학생들이 발음을 배우는데 맨 처음에 알파벳을 익히고 발음을 배우는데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아이디어를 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